<laughs> 아 진짜 이, 그러니까 우리가 막 중이병 중이병 했는데 진짜 이 심리학적으로 중이병이라는 게 있대. 그것도 심해진대. 안녕. 근데 야, 중이들 너희들 힘들잖아. 신앙이 있잖아. 막 up되다가 다운돼 하잖아. 그런데 있잖아, 그 중이병보다 더 큰 하나님. 난 그거 믿어. 봐봐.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라 해도 요나 봐봐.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하나님의 말씀 안 듣고 도망가잖아. 그 도망간 모습 어디라고? 바로 너희들의 모습, 나의 모습인 거야. 근데 하나님이 그 요나를 두고 내버려 두시나? 아니라고. 하나님은 절대로 자기 백성을 포기 안 해. 중이 날 봐. 전도사님 진짜 진심이야. 지금 너희가 막 귀찮겠지, 전도사님 이렇게 하는 거. 아, 전도사님 좀 신경 좀 꺼주세요. 그런데 그게 안 되겠어. 하나님 이런 마음 주시면 어떡해. 너희들 지금 혼란스럽고 지금 너희가 굉장히 복잡한 시기를 보내고 있어. 그런데 있잖아, 그 복잡한 시기보다 크신 하나님이 계셔. 아멘. 아멘. 너희들 작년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 지금도 경험할 수 있어. 아니, 이미 역사하고 계셔. 하나님은 크신 분이셔. 어디에서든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으로 나를 꼭 붙드시고. 봐봐. 이 봐봐. 내가 하늘로 올라가도 거기에 계시며 지옥에, 지옥에, 원래 이게 성경에는 스올이라고 해요. 스올. 이 지옥이란데 이 지옥의 잠자리를 마련해도 어, 거기도 계신다고 안 계신다고? 계신데. 너희들 중이들 지금 삶이 어때? 삶이 처참하잖아. 솔직히 말해가지고. 성경 읽나? 기도하나? 찬양하나? 안 하잖아. 너희들 마음속에 주님이 계셔? 아니면 마귀가 있어? 스스로 대답해봐. 그런데 있잖아, 더 신기한 건 뭐냐면 너희들 속에 뭐가 있든 간에 그 마음속에 누가 계신다고? 조사해봐. 누가 계신다고? 누가 계신다고? 하나님 계신다고. 하나님은 너희, 너희들은 하나님을 떠날지 몰라도 하나님은 너희들 절대 안, 안 놓으셔. 절대 안 놓으셔. 절대로. 전도사님은 사람 믿고 사역 안 해. 전도사님은 사람 믿고 전도사 안 해. 나는 하나님 믿고 사역해. 나는 하나님 믿고 설교해. 얘들아, 하나님 살아계시대. 하나님 너희들 삶 가운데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대. 지금도 너희들 삶 가운데 기적을 행하고 계신대. 너희들이 방황할지라도, 너희들이 하나님을 도망갈지라도, 요나처럼 하나님을 말하시는 그 반대 방향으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너희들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반드시 너희 삶을 꺾으셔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인도하실 거야. 누가? 하나님이야. 봐봐. 이 그림을 보면 큰 손이 있고 작은 손이 있는데 봐봐. 이 큰 손이 하나님의 손이고 작은 손이 우리의 손이야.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, 하나님 사랑해요. 하나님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치겠어요. 하지만 때로는 요나처럼 이 손을 놔고 싶을 때가 있잖아. 힘들어서, 쪽팔려서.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, 얘들 봐봐. 좀 봐줘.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손을 놔려 해도 우리 손보다 엄청나게 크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꽉 잡고 있어.
안 놔. 안 놔. 안 놓는다고. 절대 안 놔. 절대 안 놔. 마귀가 어떤 짓을 해도 절대 안 놔. 누구가 어떤 죄를 지었어도 하나님은 절대 안 놔. 너희들을 엄청나게 누르는 어떤 고난과 역경과 문제와 여러 가지, 근데 하나님은 절대 안 놔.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백성들을 붙잡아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셔. 전도사님은 이런 하나님 믿어. 한번 읽어봅시다. 시작. 네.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, 너가 지금 너희 마음대로 사는 것 같지, 너희 마음대로 되는 것 같지. 그런데 있잖아. 물론 전도사님도 아직 나 인생이 뭐 그렇게 많이 안 살아봤지만 우리 어른들은 아실 겁니다. 우리가 마치 내가 주인인 것처럼 내 뜻대로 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요나 봐봐. 요나 뜻대로 뭔가 되는 것 같잖아. 배도 탔잖아. 근데 결국에는 그, 그, 그런 모든 것도 결국은 어디에 있다고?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거야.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 인도하신 분 누구? 아멘. 누구? 아멘. 누구? 아멘. 얘들아, 하나님 믿자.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봅시다. 시작. 한 번 더 시작. 아멘. 얘들아, 잊지 마라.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너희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지금도 너희들 삶을 천한 길로, 천한, 천한 길이 아니라 선한 길로, <laughs> 선한 길로 인도해 계셔. 하나님은 절대 너희를 포기 안 해. 하나님은 요나를, 요나의 길을 꺾으신 것처럼 너희들의 길을 꺾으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행하게 하실 거야. 믿는 사람은 아멘 합시다. 믿는 사람은 크게 아멘 합시다. 믿는 사람 한 번 더 크게 아멘 합시다. 아멘! 아멘. 우리 찬양 한 곡만 하고 마치겠습니다. 찬양팀 나오세요. 우리 한번 일어나 봅시다. 일어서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찬양팀 좀 빨리 와주세요. 얘들아, 조사님 설교 기억하면서 아버지 사랑 셋, 넷. 아버지 사랑 내가,
노래해.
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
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
그 사랑.
그 사랑.